들리게 했어.
아, 월.
나 이걸 반이다.
네 목소리도 나오게 할 수 있었어.
형 스코 겁나 예뻐.
가자!
야, 1장, 방,
가자! 스티븐슨!
<laughs>
듣고.
하죠?
스티븐슨! 네가 가운데 가야지!
다이모스스. 뭐야, 왜 칼로스 안 와, 근데?
아니, 그러니까, 와.
왜 안 오냐, 얘? 있잖아.
이럴 수가. 하울링 한 방에 립이 다 죽다니. 저 브루스는 분명히 공이다.
공이다.
아, 공브루스가 싫은데.
<laughs>
잠깐. 짱 렉 걸리네.
<clears throat> 가라, 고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곰 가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저기 또 있어.
괜찮아. 조져. 조져, 조져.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그래. 조지는 거다.
야, 나 안개 봐야지, 바보야.
다 같이 뒤로 돌아간다.
내가 안 뭐라고?
우리 근데 전부 뒤로 와. 아, 우리, 아, 저쪽에 타라 있어.
우리 타워고자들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
카를로스.
팔을 날아온다.
아니야, 여기 있어.
잡을 수 있...
동생아, 잡아라.
아, 살아있다.
어, 나니 뒤에 루이스.
아, 나, 잠깐, 아, 나,
나 장작 없다는.
아, 정말 형을 믿어.
아. 오, 나이스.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아, 잡아? 그렇구나.
루이스 노셔.
어, 디스, 아.
야, 여기 고마저씨.
Oh my god, oh my god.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죽어.
<laughs>
뭐야, 얘 노티야.
잡았다. 얘 공이야, 진짜. 저기 방 없어?
방 따윈 없다.
야, 여기 타라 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어, 나 1장밖에 안 갔는데. 1장 방인데, 나 지금. 이렇게 놀고 있어.
야, 파이어바! 아, 이제 튀어야지.
아, 저기 원이 없어서.
야, 야, 야.
아,
카를로스 궁 없음.
나 죽겠다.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야, 씨.
고맙다.
이거, 야, 저, 타라, 타라, 타라.
나 방금
뒤, 타라, 타라.
나 심한 때문에.
죽었어.
그렇지! 동생 잘했어.
나 완전 개피야. 어? 완전 개피인데. 루이스.
야, 이거 먹어.
야, 진짜. 배달 존나 못하네, 진짜.
그럼 어디다가 해? 야, 저 휴톤 이거 휴톤 잡기가 거리 조절이 되는 것도 아니고.
건물 부시자, 건물.
아니, 거기서 죽여도 되는데. <laughs> 굳이 저기 빨리 <laughs> 이러면서.
루이스 노셔네.
다 노셔야 돼?
잘했어, 스티븐슨!
루이스하고.
칼로스
난 널 믿고 공을 꼬라박았지. 오, 성공했어.
야, 루이스 궁 찼다.
스티븐슨 잘했어.
루이스 궁 있어.
양인데.
야!
여기 있다, 로이스.
쟤 누구야, 마를렌? 저 못생긴 마를렌 누구야,
못생긴 마를렌이래.
너는 뭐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죽었어?
와.
죽었?
간다.
<laughs> 내 뇌안도는 이번 판에 아무짝에도 쓸모.
여기 애들 이렇게 많니?
참철을 아까 썼어?
저거 잡아야 돼. 이거 성장 못하게 해야 돼.
걔네 안개에 숨어있을 것 같은데. 안 숨어있으려나?
내가 한번 보고 올게. 난 방이니까.
나도 방이야.
이럴 수가.
누가 방이라고?
없네. 아무가 방이라니. 브루스.
이랬어요, 우리.
여기 있었다.
뭐야, 이걸 방이야, 설마?
아니, 공이야.
그치?
아, 아깝다.
나 공원.
난 아직 궁 없음.
여기, 보여주겠.
나이스다. 나도 립 줘.
여기, 됐어. 하지만 발리에서 이렇게 뭐.
엄마! 엄마! 카를로스 무서워. 아프단 말이야, 쟨.
카를로츠 무서워.
방인데 아프다고 하면 어떡해?
안 돼, 아니, 그래도 방이라도 버틸 수 있는 애들이 있고 없는 애들이 있는데, 카를로스는 보통 버티기가 힘들어.
<laughs>
너무 아파, 얘네는.
버텨봐.
자식이 깡이었어요.
알았어, 한번 버텨보려고 해볼게.
림내나.
어?
지금.
곰팽이? 없군. 빠져나갔군.
뭐야? 싫어.
너 곰팽이야?
곰탱이가? 그거 언니야, 곰탱이가. <laughs>
좋아, 나 바지는 다 샀어. 바지 다 입었어, 이제.
바지다, 바지.
나 방금 루이스 본 것 같은데. 아, 언니야가.
아! 잡음?
아.
잡았구나. 바야바도 안 맞고, 서든어퍼도 안 맞고. 배달해줘?
우리.
저기, 뭐 있는 것 같은데.
저 드니스 있어, 드니스 있었어, 드니스, 드니스.
중앙에 드니스. 중앙 드니스.
트루퍼 어쩔 거야? 순삭해? 배달해?
잡아봐.
야, 트루퍼.
낚시하자, 낚시하자, 낚시하자.
낚시하자고? 한 대 쳐?
근데 그러다 역관광 당하는 거 아니가?
아, 걱정하고 게임하면 게임이가 그냥 해보지.
<laughs>
네, 여기, 아, 창 내려갔어. 내가 어그로를 끌 테니까 빨리 잡아.
알았어. 야, 트루퍼. 잡아.
야, 칼쭈. 근데 걸린 건 뭐하는?
뭐야. 미안해. 잘못 던졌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야, 그냥 깜짝.
동생!
엄마!
안 돼. 안 돼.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뭐야, 시몬도
살아, 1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씹혔어.
야, 여기 아무도 못 오나?
뭐다, 나 거기 브루스랑 저기.
아,
괜찮아. 어차피 땄어.
됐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 칼을 땄구나. 아, 나 진짜 나 뒤질 뻔.
누가 남았냐?
아, 칼을 진짜, 칼을만 하냐, 진짜.
어? 지금 브루스 할배 남았어.
뭐 맞았어,
야, 나 피 없어서 난 좀 빠질게.
영동 썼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이거 잡자.
루이스 글로 간다.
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야, 야! 봐주긴 해야지, 그래도.
어, 너.
야, 잠깐만. 아.
어, 뭐야? 어, 나 뭐 맞은 거야?
공중타.
스티븐슨 자네한테 실망했네.
그렇게? 누가 그렇게
자식.
예?
먹는데?
지금 게임하는데 뭘 먹어?
자식이 진짜.
와, 진짜 못 써먹겠네.
<laughs> 누가 그렇게 먹는데? 나도 줘.
뭐?
내가 서울 갔을 때 너, 언니야.
나 여기
언니야, 내가 서울 갔을 때 놔두고.
타워에서 요양 좀.
뭐야, 이거.
아, 동생,
내가 서울 갔을 때 놔두고.
레벨이 나보다 낮아서 봐준다.
아, 고마워.
근데 저기 카를로스는 1티는 샀나봐. 핵펀치 한 방에 안 뒤지네. 루이스는 막 핵펀치 한 방에 막 죽고 아주 난리도 아니던데.
<laughs>
나 그거.
강냉이 한번 털어볼까?
진짜 광기를 같은 데 보고 있으면. <laughs>
야, 방에 시야를 안 봐야지. <laughs>
나 시야 같은 거 볼 줄 몰라.
시야가 뭐야? 자꾸 그런
드니스.
시야가 뭔데?
거 몰라.
야, 난간 올라가야지.
그냥 뭐 가끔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
뭐야?
<laughs>
아, 실패했어.
나 이거, 나 뒤통수 좀 봐줘.
여기 타라.
동수?
나 뒤통수.
아, 이거 고곰이었구나.
뭐야, 이게 맞아?
계속 뛰라고 생각하고 따라가고 있던 건 고곰이었어.
뭐? 아니?
이그라?
아니, 이걸!
아니야, 오지 마, 오지 마.
하지만 가고 싶어지는 아! 이
더블 킬 했어, 어제.
헐.
야!
반가.
아, 나 진짜.
얘 죽였잖아. 죽였어.
반가 개웃김.
아, 나 뭐 했냐.
아, 호랑이 있으니까, 호랑이란다. 할아버지 있으니까 조심하자.
아, 내 공!
아!
아, 나 이제 공 이제 안 움직이는 것 같아서 어쩔 거야. 나 진짜 짜증나서 미치겠네.
언니 가자, 가자.
모르겠어. 혼자 저기서 뭐하냐?
알았어.
니 돌아. <laughs>
가자.
아, 루이스가 제일 만만해 죽이기.
맞아.
노자라서 그래.
아니, 봄이 한 개로? 잠깐만, 저,
여기 부를 수 있다.
값있네.
일로 와, 너 일로 와.
아, 루이스 나갔어. 안 돼.
나갔다.
<laughs> 막 신나. 언제 했어?
야, trooper? 그런 듯?
그런가 봄.
아!
헐, 얘 집 갔어.
왜? <laughs>
난간은 성공했네.
나도 난간! 난간을 그냥 뛰어넘어갔다.
난간 따위. 아무도 날 막을 수 없다.
아, 뭐야. 저기 조합이 더 좋아진 것 같아.
아, 짜증나. 틀비랑 레나라니.
아니야, 저기 1근이야.
레나는 싫어.
아니야, 딜러가 있잖아. 레나가 있어.
방으로 정말 버티기 힘든 거. 극공 레나.
예.
얘네들 로딩 아직 템 안 샀다. 이 템에 빨리 저거 좀 깨자.
<laughs> 트리비아 타고 있다.
또 누구 왔어?
틀비 레벨 7.
필미 나왔어.
레벨 14.
아,
뭐 이런 걸.
방 다 탔다.
맞네.
방타탐. 좋아, 이제 난 공톤이 시작된다.
헉! 공 아니었나?
방이었어요.
동생 하면 안 돼. 요?
네?
어?
동생이요?
동생 하면 안 돼요. <laughs>
하세요.
안 돼요?
하세요. 근데 저는 원래 반모하는 걸 자꾸 까먹기 때문에 항상 존댓말이 뭔가 가끔.
그럼 난 말라 돼요?
네, 말라도 돼요.
<laughs> 그랬냐? <laughs> 아, 궁뎅이 가려워.
맛있는 왜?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아, 아, 예. 죽었어.
건드렸다. 아파.
내 거.
저기 루이스는 언제 루이스가 나가고 레나랑 틀비 들어온 거지?
로이스랑 칼을 같이 나갔어.
참, 맞다. 나 브루스가 나간 줄 알았었어.
브루스는 아직 있어.
응.
레나 막 깜살고 그러는 거 아이가?
레나가 안 보이네.
근데 정작 여기서도 레나가 방 타면, 아니, 레나가 공 타면은 오히려 그게 더 우리한테 이득일지도 모르는데 저희가 방이 하나도 없으면.
응.
어차피 지금 내가 레나한테 한 방에 갈 체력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공감 못해.
과연 그럴까?
나 3체 샀어.
과연 그럴까? 레나는 방타도 아파. 너무 아파.
맞아. 그 그 뭐지?
아, 힐을 못 찍었네.
둥둥타기.
슈테가 장난이죠.
어? 왜 개피냐?
어, 뭐야? 응?
오,
오케이, 잘하고 있어, 동시.
어?
제트.
뭐? 아, 맞네.
아, 힐을 자꾸 늦게 돌려.
어디서 레나 소리가 들리는데.
다리 또 더러워지게.
빨리 또 더러워지게.
물놀이 할 시간이라고요.
어? 뭐야, 이거 애매하게 걸쳐졌어.
네.
어, 꼈어. 아,
그 녀석.
아, 앞에가 안 됐다.
아! 예.
틀비의 박수 소리? 아, 틀비랑 레나가 몸을 되게 사리네, 뭔가.
나대지 마라.
쫄보라서 그래.
저 레나 저기 있네.
뭐야, 정확히 막아.
헉, 헉.
레나 몸 진짜 사기다.
내 맥시머 있다. 맥시머 있다.
아, 트루퍼?
칠까?
여보?
칠까?
야!
좋아요.
시야를 본다. 비행 조심.
개피.
나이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나 뭐하냐?
유성낙하?
나한테 왔어, 유성낙하가. 쟤 그냥 가만히 있네.
나이스. 뭐 했어, 방금?
어, 맞았다, 누가.
뭐 남았어? 아, 이거 남았네.
이거 남았네. <laughs> 이거 남았네.
<laughs>
어, 이거 딴다네.
뭐? 방틀비?
잠깐만.
적의 공격을 공격 중입니다.
야!
아저씨, 정말 힘들게 공상하고 있네요, 아저씨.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라이모스 아저씨, 정말 힘들게 공사하는 시간 아니에요?
좋구나.
공격 중.
핫!
누구 내려왔는데? 누구 내려왔어?
아, 타라. 근데 타라 궁도 없어가지고 별로 무섭지도 않음.
우리 유나가 없는데?
어. 왕, 에이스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빠야다.
오히려 브루스가 때려주고 타라가 안 때려주는 건 뭐야?
<laughs> 그러니까.
뭐 브루스 죽었어.
한참 멀었군.
야, 0데스 했다.